어쩜 우리 복잡한 인연에 서로 엉켜있는 사연인가 봐. 난 매일 내게 갚지도 못할 만큼 많은 빚을 지고 있어. 연인처럼 때론 만남처럼 계속 살아가도 괜찮은 걸까? 그렇게도 난 창밖과 잦은 이별하고 항상 거기 있는 너, 내 세상에서 제대로 살게 해줄 유일한 사랑이 너란 걸 알아. 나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너를 붙잡아야 할 테지만 네 같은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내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. 난 위험하니까 사랑하니까 너를 위해 떠나줄 테니까. 널 세상에서 제대로 살게 해줄 유일한 사랑이 너란 걸 알아. 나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너를 붙잡아야 할 테지만 네 같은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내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.
여러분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지금 전국 투어 콘서트를 계속해서 하는 중이에요. 밴드와 함께. 아, 다음 주에는 대구 공연이 있고요. 아, 구리는 얼마 전에 끝냈어요. 네. <laughs> 그랬고 그 다음에 수원 공연이 있고요. 어, 경기 아트센터에서 공연이 있습니다. 그리고 십이월 일일에 서울 세종문화회관 대강당에서 어, 콘서트 할 예정이에요. 오늘 이렇게 만남이 좀 짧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어, 세종문화회관 대강당에서 만나도 좋을 것 같네요. 그죠? 네, 아, 무엇보다 기온이 너무 뚝 떨어져서 건강관리 잘 하셔야 할 때 같습니다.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요즘 열심히 촬영 중인 케이비에스 프로그램이 하나 있는데 골든걸스라는 프로그램이에요. 아, 박진영 씨와 함께 제가 걸그룹의 멤버가 되는 <laughs> 야유입니까? 어, 시월 이십칠일부터 방송될 예정이거든요. 무척 어, 그 즐겁게 저희들이 촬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도 어, 새로운 즐거움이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아, 그 프로그램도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건강한 모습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진짜 행복했습니다. 여러분 노랫말 기억하고 계시죠? 기억하시죠? 우리 이 멋진 가을 밤하늘에 울려 퍼지도록 아주 크게 불러볼까요? 네.
아직도 난 혼자이니 몸이 없는 난 그저 웃어요. 사랑하고 있죠. 사랑한 사람이었어요. 그런.